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강해 주보에는 삼십일로 되어 있는데 오타가 났습니다. 일흔한 번째 시간으로 성경적 근거를 통한 세례의 올바른 이해. 예, 제목도 달라졌습니다. 성경적 근거를 통한 세례의 올바른 이해. 그래서 칠십일 문을 보니까 세례의 물을 씻는 것처럼 확실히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와 성신으로 우리를 씻으셨다는 약속을 어디에서 하셨습니까? 세례를 제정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 약속은 성경이 세례를 중생의 씻음 혹은 죄를 씻음이라고 부르는 데서도 거듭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을 보면 세례는 예수께서 친히 제정하신 것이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세례의 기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근거하고 있다. 하나님의 택하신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고 그들이 모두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의 증표를, 증표로서 세례를 행할 것을 예수께서 친히 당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례를 줄 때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심에 있어서 전적으로 이 일을 간섭하시고 주관하시고 주도하신, 그것을 이루신 주체가 바로 삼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죄를 용서하시고 죄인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신 이가 성부 하나님이시고 그의 계획을 자발적으로 순종하심으로 죄인들을 위한 구속을 완전히 이루신 이가 성자이시고 그 구속의 계획을 모든 시대 속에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개별적으로 적용하여서 구원을 성취해 나아가고 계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과 섭리의 역사의 결과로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세례는 삼위 하나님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이고, 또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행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었던 한 죄인이 이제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그 신앙의 고백으로 인해서 그 본래의 자리인 하나님의 품 안으로, 성부, 성자, 성령 안으로 다시 소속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례 줄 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더 정확하게 이 부분을 묘사해내려면 세례를 행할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안으로 세례를 준다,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혁교회는 분명히 이렇게 세례를 줍니다. 보편적인 교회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내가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더 정확한 의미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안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구분해서 이 부분을 표현하죠. 그것이 성경적이고 바람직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왜 성부와 성정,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 안으로냐? 위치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죠. 영벌의 지옥에서 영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양자로, 우리의 위치가 전혀 하나님 저 밖에 하나님과 관계없던 곳에 있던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이제 그분과 깊은 관계를, 교통을 갖는 그러한 자리로 우리의 자리가 완전히 이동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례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 같은 세례에 대한 아주 중요하고 명확한 의식을 가지고 세례에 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세례의 의미는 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오늘 이 말씀이 말할, 말씀하고 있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자, 오늘 뭐 지난주 이번 주 계속해서 믿음이 무엇이냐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설교를 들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라는 의미가 더 구체화 되셨을 거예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다 구주로 믿지 뭐 구주로 안 믿는 사람이 있나? 있다는 거죠. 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즉 회심과 중생을 경험한 자들에게 행하여짐으로 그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외형적 표식이 바로 세례란 말이에요. 그가 고백한 신앙이 진실이고 진정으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구주이심을 확신하고 그 외 어떤 것도 그리스도에게 바라는 것이 없는, 그저 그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자신이 구원에 이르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의심할 바 없이 이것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반드시 구원을 받는 거예요. 만약에 이러한 믿음과 신앙의 고백이 없는 자라면, 또 그가 얘기하는 그 믿음이 순수하지 않고 정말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메시아로서의 그 순수한 믿음이 아니고 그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 그의 삶의 거룩한 열매로 증명되어지는 참된 믿음이 아니라면 이러한 모든 불신은 반드시 정죄를 받아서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여러분이 이 개혁교회와 개혁교회가 아닌 교회의 이 설교의 차이는 여기 있습니다. 개혁교회가 아닌 교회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예수 믿으면 교회 다니면 천국, 간단한 논리로 얘기합니다. 그러나 개혁교회는 청교도의 신앙의 회심관, 구원관은 교회 안에 있었다 할지라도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가 있다. 이것을 다루는 것이 개혁교회냐 개혁교회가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바른 구원관을 설교하는 교회냐 바른 구원관을 가르치지 않는 교회냐, 아주 정확한 구별이 되는 부분입니다. 세례는 죄 씻음의 증표이긴 하지만 구원의 수단은 절대로 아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하기에 참된 회심과 구원의 확신 속에서 세례를 받아야 되고, 교회는 분명히 회심에 이른 자에게 세례를 베풀미 합당하지만 표면적으로 이것을 정확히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어떤 동기에서든지 세례를 받을 수 있지만, 문제는 그렇게 세례를 받은 자의 믿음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그 믿음이 아니라면 그 사람이 세례를 받았다는 이유 때문에 자동적으로 구원에 이를 수는 없다는 것이다. 이것을 정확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이제 오늘 이 교리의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은 세례는 중생의 씻음과 죄를 씻음이라고도 표현한다고 교리는 성경에 근거해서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중생의 씻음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한 영혼이 새롭게 태어나는 이 모든 일에 주도적으로 관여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중생의 씻음을 받은 자라면 그것이 틀림없다면 이제 그는 이후에 자신의 죄와 연약함과 어떤 넘어짐과 혹은 하나님을 향한 때때로 불순종함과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간음의 죄를 지었다 그래서 버림받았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끝이 없으신 죄인을 향한 사랑을 깨달아지게, 우리에게 깨달아지게 하심으로 거듭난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시는 이 중생의 씻음은 성령의 역사하심이 아니라면 절대로 자연인의 영혼 가운데 저절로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기록되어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할 때, 즉 복음을 통해서 오늘도 중생의 씻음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 오늘 오전의 설교와 연관돼서 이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만 이 중생의 씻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올바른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에서는 회심과 중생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 회심을 경험했다 하더라도 그의 영혼이 건강하게 성장해 나아가는 일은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참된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어도 어떤 사람이 회심과 중생을 경험했다고 하는 것은 성경적 회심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럼 그건 뭐라고 설명해야 됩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청교도들은 도덕적 회심이다, 혹은 도덕적 각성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또다시 죄의 본성으로 되돌아가 버리는 온전한 회심과 중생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계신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도덕적 회심을 경험한 것을 영적인 회심을 경험한 것으로 착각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도덕적인 회심은 절대로 지속적인 성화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죄의 본성은 바뀌지 않았고 여전히 그런 자의 마음은 자신이 왕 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회심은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하심의 뚜렷한 삶의 열매로 증명되어져야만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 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간적인 마음의 동요나 각성은 <clears throat> 불택자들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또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도 얼마든지 마음의 동요를 일으켜서 개과천선하는 일들은 충분히 다른 종교, 심지어 종교가 없는 사람도 어느 날 자고 일어나서 난 이제 도박 안 해. 나 이제 담배 끊어. 나 이제 깡패 같은 짓거리 안 하고 나 이제 제대로 살아볼 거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깡패가 깡패 짓거리 안 한다고 아, 저 사람 예수 믿고 회심했어, 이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적 회심은 그러한 도덕적 각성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는 사람이 스스로 각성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은 도덕적 회심이지만 중생의 거듭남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그 속에 들어가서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이러한 회심이라야 분명한 죄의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돌이킬 수 없는 죄인임을 철저하게 깨닫고 평생 동안 이제 이후로 죄의식을 가지고 십자가 아래서 겸비하게 납작 엎드려서 죄를 미워하고 혐오하고 내가 이전엔 쓰레기 같은 삶을 살았던 죄인이었지, 이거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면서 죄와 싸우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전심전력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영적 회심을 한 사람이니까. 도덕적 각성을 한 사람들은 절대로 죄를 이기지 못합니다. 다시 옛 사람의 본성이 일어날 때 그대로 예수 믿기 전에 나왔던 그 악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절대로 죄의 본성과 더불어서 치열하게 싸우지 않습니다. 아니, 영적인 회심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싸울 힘조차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죄에 대해서 둔감하고 전혀 거룩이나 순결이나 성화라는 주제에 대해서는 절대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고 성도의 거룩한 삶의 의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기피합니다. 그러면서 주일날 교회는 열심히 나갑니다. 진리를 깨닫고 더 깊은 진리의 세계로 말씀을 통해 인도함을 받는 것을 아주 거추장스럽게 생각하고 거부하고 불필요하게 여깁니다. 그것이 도덕적 회심을 한 사람들의 드러나는 뚜렷한 증거들입니다. 성화와 깨어있는 삶, 영혼을 준비하고 내세와 그리스도의 재림을 고대하는 주제와는 거리가 먼 세상과 더불어서 여전히 짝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지극히 당연하고 정상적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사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이것은 중생의 씻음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중생의 씻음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이 중생의 씻음이 온전히 영혼 가운데 이루어져야 비로소 온전한 죄가 씻기워졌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내 죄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씻기워졌다는 확신이 선명할수록 그 사람은 더 치열하게 죄를 다루고 죄와 싸우고 죄를 격퇴하는 일평생의 치열한 전투를 맹렬하게 수행해 나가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죄를 지적하고 죄를 말하는 설교에 대해서 귀를 틀어 막는 사람들은 단언컨대 절대로 거듭난 영적인 회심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직도 자아가 교만으로 꽉 차 있다는 얘기거든요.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회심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온전한 죄 씻음을 경험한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언제나 교회에서 제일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언제나 죄에 관해서 말할 때마다 내 안에 있는 죄가 들통날 때마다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총과 그리스도의 재림과 내세를 말할 때마다 성도는 나를 철저하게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내세에 대한 소망은 더 내 안에 충만해지는 이런 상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언제나 티끌보다 못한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런 나 같은 죄인에게 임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을 다 포기하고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만을 붙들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곧게 지키고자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우리는 바울의 고백 속에서 아, 그렇구나. 그것이 믿음이구나. 그, 그것이 진정한 신자의 고백이구나 라는 걸 배우는 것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알기를 원치 않는다. 오직 내가 알고 싶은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고상한 지식. 나는 그것만 자랑하고 나는 그것만 알기 원하고 이전에 내가 이 세상에 누리던 모든 기득권들 나는 배설물처럼 여긴다. 예수를 만난 사람에게서 자연적으로 나타나는 고백과 변화된 가치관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바울의 구구절절 그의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거구나, 저거구나. 세례는 이런 중차대한 변화가 내 영혼 가운데 생애적으로 이루어짐을 외적으로 드러내는 강렬한 표식입니다. 절대로 무미건조하거나 하나의 그냥 이렇게 지나치는 형식적인 하나의 의식이 절대로 될 수 없는 것. 그러니 이러한 감격과 지식을 토대로 세례를 받아서 온전한 중생의 씻음과 죄의 씻음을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세례받은 신자인데도 토한 것을 도로먹는 개처럼 다시 시궁창에 뒹구는 돼지처럼 아주 너무도 간단하게 죄에 빠져들고 전혀 깨어있는 삶에 대한 거룩한 부담 없이 먹고 마시고 즐기고 불신자처럼 똑같은 불신자와 방불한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도 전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도 없는 그런 삶이 가능한 것입니다. 주일날 교회 와도. 성경이 어떻게 세례를 설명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깨달을수록 우리는 이 세례받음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받은 주의 씻음을 받은 주의 백성들에게 이후로도 구속의 은혜가 어떻게 지속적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적용하고 역사하는지를 올바르게 이해함으로 이 죄 씻음의 의미를 결코 퇴색하지 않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해 보이는 표식이지만 그 의미는 결코 단순하거나 가볍지 않습니다. 성령의 중생의 씻음이 있어야 물로서 죄 씻음을 의미하는 세례에 임할 수 있는 것인데, 또 한편 중생의 씻음을 받지 않아도 물로 씻음을 받은 세례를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전자와 후자의 차이는 전자는 구원받은 성도의 세례가 되는 것이고 후자는 구원받지 못한 성도의 외형적 세례 의식으로 끝나버리는 구원받지 못한 자의 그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이미 세례를 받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그런 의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세례 받음을 점검해 보시고, 아직 세례받지 않으신 분들, 세례 안에 담겨져 있는 이 중요한 의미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이 모든 과정을 지나서 그 감격의 세례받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